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 티비의 변부장입니다. 변부장에게 물어봐 티비는 보험 채널로 보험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나 지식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아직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이 보시는 화면 오른쪽 맨 밑에 구독이라고 써있는 글자를 눌러주셔서 구독 꼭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들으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몇 번에 걸쳐서 여러분들한테 받은 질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배를 이제 소유하고 계신 분이 계시고 소유해 주신 분이 좀 장기적으로 빌려줘 가지고 실제 배를 운항하시는 분은 또 다른 분이 계시는 거죠. 이럴 때 보험을 누가 가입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네, 이제 화재보험을 생각하면 쉽습니다. 이제 화재보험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 그런 배보험보다는 일상생활에서 좀 많이 접해 보셨을 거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어, 이제 건물주가 있겠고 임차인이 있다 그러면 화재보험을 누가 가입을 해야 되죠? 네, 어, 두 분 다 가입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누가 더 가입의 필요성이 있느냐 봤을 때는 임차인, 실제 이 건물 안에 들어와서 사용을 하시는 분이 화재보험을 건물뿐만이 아니라 뭐 안에 집기비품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가입을 해 놓으시면 좋죠. 예, 그런데 화재보험은 건물주도 많이 가입을 하시죠. 예. 건물주는 대부분 건물만 가입을 합니다. 이제 그러나 이제 화재 발생 요인을 어, 뭐 제가 다 따져보진 않았지만 상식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제 불을 사용하다가 뭐 예를 들면 미용실이라 그러면은 전기 난로 같은 거 사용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를 콘센트를 뽑아놓지 않고 갔다. 뭐 고데기, 고데기 사고도 있을 수 있죠. 예, 이제 이런 걸 뽑아놓지 않고 갔다가 새벽에 불이 나는 경우가 어, 있을 수 있는 거죠. 이랬을 때는 임차인 과실인 경우가 많겠죠. 건물주가 공사를 잘못해가지고 어떤 이제 사고가 일어났다기보다는 실제 임차인이 사용 중에 발생한 사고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화재보험 같은 경우도 경우에 따라서는 어떤 사고 조사를 했더니 이거는 건물에 문제가 있었다. 그래서 사고가 날 수밖에 없었다. 이제 이런 경우는 건물주의 과실이 있기 때문에 건물주가 가입한 화재보험으로 보상을 해야 하는 게 마땅하겠지만 대부분의 사고를 조사를 해보면은 임차인이 이제 어떤 불을 사용 중에 일어난 사고가 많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건물주는 이제 건물주대로 가입을 하시겠지만 더 화재보험을 가입할 필요성이 있으신 분은 실제 어, 보상을 받기 위해서는 임차인이 가입을 하는 게 맞겠습니다. 네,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제 똑같습니다. 배 보험도 이제 배 주인이 있었지만 이 배가 처음부터 문, 사고 조사를 해봤더니, 사고가 나서 사고 조사를 했더니 이 배 자체에 처음부터 빌려주기 전부터 문제가 있어가지고 사고가 난 것이다라고 판명이 되면은 당연히 어 이제 배 주인, 어 빌려준 사람, 임대인의 과실이 이제 있게 되어서 임대인의 보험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 게 맞겠죠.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또 사고가 화재보험과 마찬가지로 임차인, 예, 배를 빌려 쓰신 분이 운항 중에 어, 그 운항을 뭐 미숙하게 하셨든지 뭐 운항 중 사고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임차인이 가입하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화재보험은 이제 건물 자체에 문제가 일어난 경우가 또 왕왕 있을 수 있지만 배 같은 경우는 이제 안전검사를 몇 년에 한 번씩 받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실 배의 과실로 밝혀지기는 이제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 운항을 한, 직접 한 이 회사나 이 개인에게 과실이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임차인, 실제 배를 빌려서 사용하시는 분이 보험 가입을 하시는 것이 맞겠습니다. 이 기본은 무엇이냐면 이거를 기억하시면 되십니다. 이 배상 책임 보험이라는 거는 민법상 이제 사고의 비율만큼만 이제 보험회사는 보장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과실이 있는 만큼, 과실이 있는 사람이 과실이 있는 만큼만 보장을 해놓은 것, 해주는 것이 기본적으로 배상 책임 보험이라는 것을 어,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고 조사를 했더니 빌려준 사람의 과실도 있었다. 몇 프로. 그 다음에 이제 사용하는 임차인의 과실이 뭐 몇 프로 있었다 하면 퍼센테이지만큼 보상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배보험뿐만이 아니라 모든 보험의 배상 책임은 어, 사고 조사를 했더니 누구의 과실이 있었다, 그리고 누구의 과실이 몇 프로가 있었다에 따라서 그만큼만 보상을 하게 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난 보험 들었어 라고 끝나시면 안 되시고 어, 실제 과실이 있는 만큼만 보상을 해주는 것이 배상 책임 보험이라는 것을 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서 이해해 주시길 바라면서요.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Happy New Year!